안녕하세요. 그날입니다. 토착 밀정 왜구 척살, 개표 경선 조작, 내란 세력 척살, 식민지 탈출. 자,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 한번 드릴게요. 생존권을 사수하라. 부정선거 속에 살아있다. 18대 및 위헌 19대 대선 선거 무효 소송 안에 일제부터 현재 미제까지 매국기득권 대물림하며 민생고 악순환 개돼지법 유발시키는 등 사회 침몰시키고 있는 수많은 적폐 세금 먹튀충들, 위법 범죄자들이 거의 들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대의 병폐는 태생부터 남침을 가장한 북침을 유발시킨 6.25 기획 후 점령군으로 들어온 미군정이 일제부역자들과 신분 세탁한 재한일본인들을 그대로 각 공공기관에 고용하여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하여 점령군 일령 미스라엘 아기츠 글로벌 유대뱅커 테러리스트 보호법이자 동포국 분단된 조선이 적이며 남한민중 자주권 박탈법인 한국국정운영기조 국보법 시스템입니다. 즉 6.25 이후 빼앗긴 전시작전 통제권, 영토권 등 없는 식민지 대한민국이 한치 앞도 거듭나지 못하는 근원적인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림자 정부의 이익을 위해 양털 깎기 목적으로 탄생된 한국은 사실상 흑자 상태에서 계획된 계획적 IMF를 거치며 모든 지배구조가 외국인 지분율 50% 이상이라는 빨대 구조가 노골화되었으며 심지어 식량 주권인 종자마저 빼앗기며 GMO 종자로 대치되고 로열티까지 물어야 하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군사선거 내란 구테타로 그림자들의 꼭두각시로 전락한 4, 5년짜리 선출직 배우들은 그들에게 더없이 충성하며 자주권 회복 수호엔 관심 없고 민생고열짜기로 세금 먹튀충 노름하며 등 따시고 배부른 호화사치 부정부패 삶을 즐기며 공생관계인 미디어를 통해 우민화에 연함이 없는 기생충적인 생활에 찌들어 있습니다. 이미 군사 내란, 선거 내란 꼭두각시들은 그들의 주인들이 원하는 세계 단일 정부를 위해 행정, 입법, 사법 등등의 시스템으로 차분히 진행 중입니다. 사실상 많은 부분들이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 보는 일인입니다. 한 예로 GMO 표시제 시행을 하지 않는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들을 과연 무엇으로 단죄하며 계속 빼앗기고 있는 도둑맞은 각자 주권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주권 학살당한 부정선거의 사실관계, 18 개표조작 대선, 19 개표조작 총선, 합법을 가장한 위법인, 위장, 탄핵, 파면 19 대선 쇼 시나리오, 위헌 19대 더민주 ARS 경선 조작, 위헌 19대 드루킹 김경수 문재인 여론조작 부정대선 핵심 개념 이해는 필요 충분 조건 이해되면 분노는 절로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그날이었습니다.